한국 인터넷에서 널리 알려져 있는 공포 이야기는 종종 친구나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화제로 오르곤 합니다. 내가 겪었던 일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며 때때로 생각할 때마다 등골이 서늘해지곤 한다. 그날은 금요일 저녁이었다. 나는 대학교 친구들과 함께 주말을 맞아 작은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우리가 선택한 곳은 강원도의 한 외진 산골, 인터넷에서 유명한 귀신의 숲 근처의 오두막이었다. 우리 중 몇몇은 스릴을 좋아해 그런 이야기를 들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우리는 서울에서 차를 타고 네 시간 남짓 달려 저녁 늦게 그곳에 도착했다. 오두막은 굉장히 낡아 보였다. 나무로 지어진 작고 음산한 건물이었는데 외관에서부터 기묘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우리는 필요한 짐을 모두 안으로 들이고 침대를 정리한 후 준비해온 음식으로 저녁을 해먹었다. 조금씩 어두워지자 오두막 근처 숲에서 작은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소리, 어디선가 나는 새소리 같은 것들 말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소리가 음산한 밤의 정취라고 생각하며 별로 개의치 않았다. 저녁 식사가 끝난 후 우리는 거실에 둘러앉아 도시에서 가져온 간식을 안주 삼아 수다를 떨며 게임을 시작했다. 늦은 시간이 되자 마을을 한 바퀴 산책하기로 결정했다. 술 기운에 들떠 장난치며 길을 걷던 중 오두막에서 약 이백 미터 떨어진 곳의 숲 입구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 낡은 피아노 한 대가 숲속에 놓여 있었다. 그것은 영화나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음산한 분위기의 연출이었다. 피아노는 오래된 탓인지 군데군데 녹이 슬어 있었고 몇 개의 건반은 망가져 있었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우리는 피아노 주위를 둘러보며 이상한 것이 없는지 확인했다. 그 순간 숲의 가장 깊은 곳에서 피아노 소리가 울려 퍼졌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아무리 들어도 그것은 명백히 피아노 소리였다. 서늘한 공기가 우리를 감싸며 몸이 얼어붙은 듯한 느낌이 들었다. 친구 중 한 명이 장난스럽게 누가 연주하나 보자 하고는 숲속으로 걸어가기 시작했다. 나머지가 말리려고 했지만 이미 그의 호기심은 걷잡을 수 없었다. 결국 우리 모두 그를 따라가기로 했다. 그렇게 몇 분을 걷던 중 우리는 숲속에 있는 작은 공터에 도착했다. 그곳에는 십구 세기 복장을 한 여자, 낡은 피아노에 앉아 연주하고 있었다. 이 장면은 너무도 비현실적이어서 우리는 얼어붙은 듯 그 자리에 멈춰섰다. 그녀는 우리를 보지도 않고 계속해서 연주를 이어갔다. 그 음악은 슬프면서도 무언가 수 없는 불안을 자아냈다. 공포와 궁금증이 뒤섞인 우리는 조심스레 한 발자국 한 발자국씩 다가갔다. 그녀의 자세한 모습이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다. 긴 머리카락이 얼굴을 반쯤 가린 채 마치 비에 젖은 것처럼 옷은 축축했다.
가장 섬뜩한 것은 그녀의 손이 공중에 뜬 채로 연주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순간적으로 우리 모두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나기 시작했다. 사지가 떨렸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숲속 공터의 기온은 갑자기 더 내려간 듯 차갑게 느껴졌다. 그 여자는 눈을 들어 우리를 바라보았고 갑자기 피아노 소리가 멈췄다. 그녀는 부드럽게 미소 짓더니 이 밤에 여긴 위험해요 라고 말하고는 사라지듯 자취를 감추었다. 우리는 숲을 빠져나와 허겁지겁 오두막으로 돌아왔다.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술을 조금 더 마셨지만 누구도 그 사건에 대해 쉽게 이야기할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오두막을 떠나며 그 피아노가 있던 자리를 다시 확인했지만 피아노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돌아오는 길에 우리는 지역 주민들에게 그 여자의 이야기를 물었지만 누구도 그런 이야기를 들은 바가 없다고 했다. 그러나 어떤 노인은 우리에게 옛날 옛적에 그 숲에서 피아노를 연주하던 여성이 있었다고 했다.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에 피아노를 연주하다가 어느 날 이 세상을 떠났다고 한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후 우리는 그날 밤의 경험이 단순한 술기운 때문이 아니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우리 중 누구도 다시는 그곳을 찾지 않았고 그 음악과 여자의 음성은 가끔 내 꿈속을 떠돈다. 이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할 때마다 사람들은 정말로 공포에 질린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보고 어떤 존재와 마주쳤던 것일까? 그 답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두 번째 이야기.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 이야기는 종종 일상적인 상황에서 시작해 점점 기괴하고 무서운 상황으로 발전합니다. 여기 한 가지 긴 공포 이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에 사는 수지는 오랜만에 서울에 사는 친구 민지를 만나러 가기로 했다. 민지는 새로 이사한 아파트에서 집들이를 하기로 했고 수지를 초대했다. 민지는 새벽까지 놀다가 자고 가도 돼 라며 들뜬 목소리로 말했고 수지는 그 말을 듣고 마음껏 지칠 때까지 놀자고 결심했다. 서울에 도착한 수지는 민지의 집으로 향했다. 지하철을 타고 여러 번 환승한 끝에 민지의 아파트에 도착했고 민지는 반갑게 수지를 맞이했다. 환한 아파트에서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덧 시간이 새벽 한 시가 되었다. 대부분의 친구들은 집으로 돌아갔고 결국 수지와 민지만 남게 되었다. 너무 피곤하다. 우리 이제 슬슬 자자. 민지가 말했다. 수지도 동의하며 민지를 따라 방으로 들어갔다. 방은 작지만 아늑했고 민지의 취향이 곳곳에 드러나는 아기자기한 장식품들이 눈에 들어왔다. 둘은 침대에서 나란히 누워 이야기를 나누다가 피곤함에 하나둘 잠들기 시작했다. 얼마나 잤을까? 수지는 목이 말라 잠에서 깼다. 창밖으로는 희미한 거리의 불빛만이 보였고 방 안은 어둡고 조용했다. 수지는 조심스레 침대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다.
부엌에서 물을 마시며 문득 뒤를 돌아본 순간 주방 창문 너머로 무언가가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순간 소름이 돋았다. 뭐지? 잘못 본 걸까? 수지는 애써 무시하며 다시 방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방으로 들어온 순간 어딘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다. 분명 방은 똑같았지만 무엇인가 알 수 없는 기운이 감돌았다. 민지는 여전히 침대에 누워 곤히 잠들어 있었다. 수지는 침대에 다시 누우려다 무언가에 걸려 넘어졌다. 넘어진 곳에서 무언가를 주운 수지는 그녀의 핸드폰 조명을 이용해 그것을 확인했다. 그것은 오래된 사진 한 장이었다. 사진 속에는 지금 그녀가 서 있는 방과 똑같은 방 안에서 낯선 여성이 미소 짓고 있었다. 수지는 사진을 들고 민지를 깨웠다. 민지야, 민지야. 수지가 속삭이며 그녀를 흔들자 민지가 힘겹게 눈을 떴다. 왜 그래? 민지가 졸린 목소리로 물었다. 이거 봐봐. 이게 대체 뭐야? 수지는 사진을 민지에게 보여줬다. 민지는 눈을 비비며 사진을 바라보더니 갑자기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 사진 아까 없었는데. 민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둘은 혼란에 빠져 사진을 다시 한번 바라보았다. 눈을 의심할 정도로 또렷한 사진 속 방문이 천천히 열리면서 그 안에서 그림자가 서서히 나오는 것이 사진의 한 구석에서 명확히 보였다. 이내 곧바로 커다란 울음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고 수지와 민지는 비명을 지르며 방을 뛰쳐나왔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이 아파트는 원래 오래된 폐건물을 리모델링한 곳이었다고 한다. 그곳에서는 오랫동안 아무도 모르는 여러 사건 사고가 있었다고 전해졌고 그날 이후 민지는 더 이상 그 아파트에 살 수 없었다고 한다. 시간이 지나 민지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날 밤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날 그녀와 함께 있었던 수지는 가끔 시끄러운 도시의 밤거리를 걸을 때마다 주방 창문 너머로 스치는 그림자를 볼 때마다 소름 끼치는 기분을 떨칠 수 없었다고 한다. 세 번째 이야기. 나의 이름은 희진이다. 보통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던 내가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날은 어느 반복되는 일상 중 하나였다. 회사에서 늦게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희한하게도 평소보다 훨씬 더 피곤함을 느꼈다. 이 기분 나쁜 피곤함은 문득 예전에 들었던 이야기를 떠오르게 했다. 오랫동안 비워둔 집에 다시 들어서면 귀신이 따라붙는다는, 나는 그런 미신을 믿지 않지만 괜히 불안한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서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칠 층에 도착하자 복도 끝에서 희미한 그림자가 보였다. 처음에는 어두운 조명 탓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림자는 분명히 사람의 형태를 하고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아무것도 없었다. 그때부터 기분은 더욱 찜찜해졌다. 집에 들어서자 기분이 이상하게 더 나빠졌다. 평소와 똑같은 집인데 뭐랄까? 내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존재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혹시 몰라 거실과 방들을 차례대로 살펴봤지만 특별한 건 없었다. 아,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라고 혼잣말하며 나는 대충 씻고 침대로 향했다. 잠결에 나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벽 쪽에서 어떤 소리가 들린 것이다. 처음엔 꿈인 줄 알았는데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었다. 벽을 긁는 듯한 그 소리는 점점 내 침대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가슴이 뛰고 몸이 굳었다. 나는 침대에서 꼼짝도 할 수 없었고 숨소리마저 줄였다. 소리는 내 침대 바로 옆에서 멈췄다. 무언가가 있다는 본능적인 느낌을 받았다. 밤이 깊어질수록 불안한 기운은 사라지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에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한 평범한 일상이 시작되었지만 그날 밤이 되자 다시 그 소리가 들려왔다. 몇 날 밤을 잠 못 이루고 지내다 결국 집에서 나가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되었다. 사실 그 집은 내가 어린 시절부터 살던 집이었다. 자취를 시작하면서 독립하게 되었지만 뭔가 그 집에는 특별한 사연이 숨어있던 것만 같은 기분을 지울 수가 없었다. 예전에 할머니가 해주셨던 말들이 떠올랐다. 할머니께서는 가끔 그 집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말씀을 하셨다. 나는 그저 옛날 사람들이 하는 미신 정도로 치부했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결국 나는 그 일을 조사하기로 마음먹었다. 인터넷으로 우리 집 주소를 검색해보았다. 충격적이게도 그 아파트 단지 쪽에서 몇 년 전 사건이 발생한 적이 있었다. 그것도 아파트 칠 층에서 어떤 여자가 집안에서 생활고를 견디지 못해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었다. 그녀의 방에 불이 들어오면 밤마다 사람들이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도 같이 적혀 있었다. 난 문득 며칠 전 들었던 그 소리가 생각났다. 당장이라도 그 집에서 나가고 싶었지만 이사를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다. 결국 나는 할머니께 전화를 걸어 이 이야기를 전했다. 할머니는 조용히 내 말을 듣고 계시다가 굿을 한번 해보라고 하셨다. 나는 평소 그다지 종교적이지 않았지만 상황이 이러니 뭔가라도 해야 했다. 그렇게 하루하루 무서운 밤을 지나고 마침내 굿을 하는 날이 되었다. 무당이 집에 와서 의식을 시작했을 때 여태껏 느끼지 못했던 무거운 기운이 조금씩 걷히기 시작했다. 무섭던 소리도 의식 이후로 들리지 않았고 이상한 기분도 어느새 사라졌다. 그 일을 겪은 후로 나는 집에서 다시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다. 하지만 여전히 그날의 기억은 생생하다. 일상에서 시작된 작은 불안감이 이러한 공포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계기가 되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가끔씩 우리 집을 뒤덮은 그 싸늘한 기운이 다시 돌아오지는 않을까 내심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있다.